캬, 와, 뽕맛 지린다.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와. 야, 진짜 무섭다, 역수검은. 아, 간장게장 먹고 싶다. 야, 뭘 되게 열심히 먹고 있는데, 저거? 나이스.
네. 이, 이 양념게장 맛 먼저 보실래요? 이거 보세요. 자, 어때요?
어, 얄미워.
아유.
얄미워. 얄미워.
뭔데? 아씨, 여기도 용이야? 용이 뭐랑 싸우고 있네? 야, 그래도 잘 싸운다. 대규모 레이드야? 아이씨, 왜 날 쳐요? 뭐라고? 아, 이미 한 대 맞아줬잖아요. 그럼 된 거 아니야? 아씨, 이 녀석 왜 어그로가 나야, 하필. 아! 아! 아니, 왜? 어? 어? 아, 맞다. 아, 저거 까먹었어. 말 조종이 안 돼요! 아, 미친. 아이, 굴렀는데. 흥분하지 않고 전장을 지배하는 자가 유일한, 어? 제네럴이 될 것이다. 나는 큰 그림을 그릴 것이다. 어그로가 이쪽으로 끌리면 내 앞에 있는 궁수도 쟤한테 쳐맞고 어쩔 수 없이 쟤를 공격할 수밖에 없겠지. 잠깐만, 어그로 저인 것 같은데요? 왜 내가 어그로지? <laughs> 불 쏜다, 불 쏜다, 불 쏜다. 아! 이런 개같은 디테일. 아니, 꺾여있는, 꺾여있는 동굴인데 이거를 쏜다고? 야, 이럴 때 극딜해. 야, 쟤 바보 됐다. 좋은 기회다. 어, 잠깐만, 비명. 말타, 말타, 튀어! 오, 살았어요. 뭐야, 애들 다 안 죽었네? 야, 이때다. 이때다, 공격! 대가리에다가 천둥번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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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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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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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지금이야, 지금. 지금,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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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르르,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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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나야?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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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요, 요 밑에 있는 활쟁이한테 가게 해야 돼.
오, 쟤 죽었다! 뒤도 돌아보지 마요. 나 지금 마나도 없거든? 일 대일이라고? 아니요, 이 대일이요. 안 되겠다. 야, 나 왜 이래, 무기. 어? <laughs> 나이스. 와, 진짜 개고생해서 했다. 드래곤 존맛!
Oh, God, it's so good.
와, 이런 개끔찍한 게임이 있나. 동료요? 아님? 그들은 동료가 아님. 그들은 몹들이었음. 몹들과 몹들의 전쟁에서 이제이를 노렸고요. 감히 그 녀석들과 제가 동료라는 소리는 하지도 마시죠. 질리지 않냐고요? 아니요, 전혀. 열받게 하잖아, 게임이. 시, 시작부터 보스전이야? <laughs> 왜 이래? 멋지다고요? 맞아.
맞아볼래?
오! 오, 미친! 저게 뭐야, 징그럽게. 굳이 얘네랑 싸울 필요는 없을 듯? 저거 님들이 좋아하는 촉수. 그쵸? 님들 저런 촉수 좋아하지 않아요? 네, 맞아요. 역시 그렇게 말씀하실 줄 알았어요. 제가 좋아하면 님들도 좋아한다고요? 아니, 아니. 님들만 좋아하는 거예요. 저도 좋아한다고요? 아니요. 전 님들이 좋아하는 걸 알고 있으니까. 하, 이 모험할 때가 계속 나오는구나. 진짜 끊임없이 모험할 곳을 선사하는 이 해자, 해자 게임. 갓게임이지 않냐고? 아, 그럼요. 요즘 같은 triple A급 게임 잘 안 나오는 시대에 이런 갓게임은 진짜 갓게임 취급을 받아도 마땅합니다. 와따, 나 너무 멀리 온 것 같은데? 약간 탐험하러 왔다가 옆길로 너무 많이 새버렸어. 약간 그거 있죠? 아, 숙제하려고 인터넷에 검색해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인터넷 검색하다가 인터넷 서핑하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하게 되는? 오, 나무다. 어머니요. 벌레? 어! 어, 미친 존나 큰 벌레야! 음, 누가 있다. 자, 얌전히 항아리에 들어가라. 그리고 선한 사람이 되라. 너희는 무녀잖아. 그러기 위해 태어난 거잖아. 저 항아리 안에 들어간 사람들이 무녀인가봐. 뭐야, 여기도 뚝배기 촌이야? 어씨! 맞네. 진짜 무녀인가 본데? 이 너무 웅크리기 유효하다. 그리고 배설물. <laughs> 구멍 뚫려있다고 다 똥 싸는 변기인 줄 아나봐.
목표는 배설물. 아, 고놈의 웅크리기 진짜. 아니 왜 다들 여기서 배변을 보려고 그래. 갑바도 안 입고 있으니까 진짜 배변이잖아. 그치만 이런 거 나도 참을 수 없지. 이게 요즘 유행인가 봐. 아! 아이씨, 하지마. 나도 저런 까리한 저 메시지 남기고 싶은데. 에이, 저는 저렇게 거대한 쥐는 먹을 수 없어요. 너무 커다래. 고봉밥이야. 나보다 크잖아. 고양이보다 큰 쥐. 나보다 큰 쥐 너무 무섭고. 나 여태까지 그림자 나무의 가호랑 영혼제 가호 하나도 안 썼어. 어떻게 꾸역꾸역 버티네요 그래도. 근데 저거 써야 될 날이 나중에 올 것 같아. 너무 어려워가지고. 누구지? 머리카락 존나 길어. 아니 머리카락으로 옷을 만들었네 이거? 베요네타인가? 아름답다. 그나저나 배설물의 시간. 아 또! 이거 응가맨들 왜 이렇게 많아? 여기서 똥, 똥 싸면은 저 밑에 지나간 사람들 쳐맞을 거 아니야 대가리. 새똥이냐고.
Disgusting!
야 여기도 그거 있다. 촉수. 님들이 좋아하는 촉수. 촉수에 당하고 있다고? 야이!
No, don't do it! My arms, my legs, each lies a bloody ruin!
<gasps> 뭐야 왜 이래? 이 너머에 스태미나 부족 있다. <laughs> 목숨을 앗아가서 고통을 끝내주는 방법도 있지 않을까? 잔인하다고. 근데 나 엘든링 하면서 목숨을 앗아가가지고 애들의 고통을 끝내준 적이 꽤 많아가지고 잔인하기엔 이 세계관이 약간 뒤틀려 있어. <laughs> 제스처? 제스처가 유효하다. 대단한 무언가? 이거 맞아? 제스처가 필요하다? 뭐야 진짜야? 다들 제스처 얘기하는데? 보통 다 뻥이라고? 아 진짜 뻥이야? 아씨! 진정의 기둥? 백스텝이 유효하다. 그리고 샛길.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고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나봐. 샛길? 샛길이 없는데? 에이씨 또 낚였다! 이 너머에 하 없다. 아이 힌트를 주의하라. <laughs> 아니 요 뒤에서 이미 얘기해줬잖아. 어, 앞에 있는 말 구라니까 밑에 없다. 이 너머에 비겁자 있다. 아, 그니까 아니 여기 구라치는 애들 너무 많아. 뭐만 하면 구라야. 이 너머에 대단한 무언가가 있다. 활 유효. 활? 저거요? 아, 우와. 개쩌네? 나는 이거 새 얘기한 줄 알았는데 새가 아니었구나. 뭐 이런 거를 저렇게 숨겨뒀지? 야, 개추해, 개추. 아니, 저런 꿀팁은 참을 수 없지. 나도 여기다 메시지 남겨. 이 꿀팁 복사해서 나도 개추 한번 받자. 이 너머에 귀중한 아이템 있다. 그러니까 활의 시간.
나도 썼다. 옆에 꿀팁 옆에 똑같은 꿀팁 복사했다. 이거 뭐라 그러죠? 어, 퍼왔어요. 나도 개추 많이 받겠지? 표절량이라고. 아, 무슨 소리야. 꿀팁을 널리 전파하기 위해서 저 메시지가 모두한테 뜨는 게 아니에요. 뜨는 사람한테만 뜨는 거라고. 저런 꿀팁을 좀 더 이롭게 알리기 위해서 나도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다.
That's right.
질럿 한번 가볼까? 질럿? 리사수!
리사수!
이 너머의 오른쪽 주의해라. 아! 아니, 주의하라는 말을 들었잖아요. 리사수! 메시지 따봉 받았다고. 진짜요? 오, 진짜네? 야, 방금 그 꿀팁 따봉 받음.
Thank you, kind sir.
이 너머에 사수 있다. 이 너머 잘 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에이씨. 여기 있네. <laughs> 진짜 여기 있잖아. 개추, 개추. 이런 꿀팁 너무 좋고. 어, 불들은 내 방패 못 뚫어. 아, 아! 안 돼! 우리 렐레나 갔다가 싹 쓸어버릴까요? 우리가 꿀릴 게 뭐가 있다고? 렐레나 가. 네, 다 뒤졌다. 간다. 징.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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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아! 뜨거워! 원거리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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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아, 아파요. 슉, 슉. 아니, 왜 안 죽냐고! 아, 내 돈. 이거 뭘로 해야 되지? 망치 메타 가야 되나? 원래 뼈는 망치로 부수는 게 정석이긴 하다고. 버프를 걸면서 갑시다. 더럽고 치사한 버프맨 같다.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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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와! 센치! 이 너머에 거대한 녀석 있다. 용 있다. 하지만 구멍. 붉은 부패 유효하다. 활 유효하다. 어, 미친! 어, 미친! 어, 미친! 어, 바로 뒤에 있어요! 활이 유효하다는 게 이런 소리였군. 이 새끼. 아! 기다려봐. 아, 빠져봐. 야, 이걸로 안 돼.
저도 더 이상 못 참아요.
활로 부순다. 야, 간다. 에로레인. 등치도 크니까 많이 맞을 것이야. 그렇지. 야, 천딜 나온다.
달다 달아. 야, 이 글 어딨어? 활 유효하다. 아, 따봉. 붉은 부패 유효하다. 활 유효하다. 아, 따봉. 저런 꿀팁 나도 못 참지. 나도 써야지. 도계자에 도계자. 어, 도계자 하면은 다들 내 말을 알아들어줄 거야. 좋았어. 나도 꿀팁 요 복사해서 붙여넣기 했다. 이제 나도 중간에 체력 채워줄 수 있어. 다른 사람들이. <clears throat> 공포를 모르는 용기를 보여라. 이 너머의 아래에 필요하다. 야, 나, 야, 메시지 평가 왜 이렇게 많이 받아? 좋아요 일곱 개 받았어. 미쳤다. 간다! Fire in the hole! <laughs> 어디까지 가? 야, 여기 보스전 있는데? 바로 뼈가루 써. 고룡인, 아, 또 고룡이야? 일로와!
The fuck?
어, 왜? 나 왜 죽었어? 아니, 내가 친 거 아닌가? 왜 내가 죽음? 아! 어, 미친! 아! 가자. 어, 뚝배기 깨러 갈게요. <laughs> 나는 물약 있지롱. <laughs> 용 사냥꾼의 대도. 우와, 야, 이거 칼 그거 같다. 그 몬스터 헌터에서나 나올 법한 칼처럼 생겼어.